안녕하십니까, 어신 김철규입니다. 여기는 어, 강원도 평창 어, 대관령 아이씨로 나와서 한참 들어왔어요. 삼현동천이라고 돼 있네요. 여기가 삼현동천. 그런데 도암댐이 있대요. 이 밑에 도암호, 도암호수, 어, 도암댐 어, 그 상류 쪽입니다. 여기 수심이 깊은 곳은 이 미터, 그런 낮은 곳은 뭐 바닥에 보일 정도로 이렇게 들쑥날쑥한데요. 어, 이거 뭐 시작하자마자 잡어. 어, 월척?
월척이야. 월척이 넘어.
오, 야,
삼십 이상 되겠는데.
오,
어휴, 씨. 허리급이네, 허리급.
오, 진짜?
허리급이 허리급.
야, 뭐야?
어, 뭐야, 이거. 허리급이 넘네?
<laughs>
어?
야,
사자인데? 사자에 육박해.
지금 아직 대편성 하고 있거든요. 근데 대편성 하는 도중에 연대장님이 삼십구 점 오 대물 한 마리를 잡았네요. 낮에는 이 잡고기 때문에 안 된다는데 뭐 멀리서 왔다고 선물 하나 준 것 같습니다. 어, 저게 처음이자 마지막 고기가 아니길 바라면서요. 오늘부터 낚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후 두 시가 됐는데요. 이게 상류에서 뭘 방류를 하는지 갑자기 그냥 물이 많이 흐릅니다. 이게 뭐 찌가 제자리에 서 있지도 못하고요. 옥수수 달아놓으면 뭐 이거 뭐 일 분 안에 다 따먹고 그러는데, 이 지금 옆에 연대장님 지금 또 한 마리 잡았어요. 이 와중에 난 자고 있었는데 소리 질러고 쳐다보니까 또 삼십팔 점 오를 또 한 마리 잡았네. 아까 삼십구 점 오 한 마리 잡더니 어, 나 참 별일 다 보네.
여기에 이렇게 큰 붕어들이 있단 말이죠. 참나 이거 쑥스럽구만 이거. 아이고 참말로. <laughs> 발갱입니다. 발갱이. 참. 에이구, 요런 놈이. 예, 저녁 식사하고 왔습니다. 아까 네 시가 좀 지나니까 이제 그늘이 딱 지네요. 앞에 산이 높아서 어, 일찍 그늘이 집니다. 물 흐름이 아까 낮에는 굉장히 심했는데 지금은 조금 약해졌어요. 그리고 어, 물 유속이 약해지니까 또 잡고기들이 많이 덤비네요. 그냥 찌세우면 막 금세냐 꾸물꾸물 하다 보면 없어져요. 뭐냐? 떡밥 깔아주다 보니까 발갱이 발갱이가 나와. 내 자리는. 뭐야 이게? 아니 이게 뭐냐? 이게 뭐지? 무슨 고기지? 처음 보는 고기인데? 예, 밤이 되면서 어, 유속이 줄었어요. 그래서 던져놓으면 그대로 있네요. 예, 떠내려가지 않으니까 어, 찌높이도 이만큼 맞출 수 있고요. 그런데 이 바닥이 워낙 들쑥날쑥 해가지고 진짜 그냥 정확하게 맞추기는 힘들어요. 그냥 대충 맞춰놓고 입질 기다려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아까 잔챙이 한 마리 나오고는 뭐 이렇다 할 입질 없습니다. 어, 지금 열한 시인데요. 좀 쉬었다가 새벽에 일어나서 음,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참, 예, 새벽 두 시입니다. 어, 한 두세 시간 잤네요. 어, 그리고 일어났으면, 일어났더니 좀 썰렁해요. 추워요. 이게 뭐냐? 에휴, 어, 쓸데없는 놈 하나 나오네. 붕어네, 그래도.
에휴, 작아도 붕어네요.
대관령 색성고지에서는 붕어를 찾아 떠납니다. 맑은 물 맑은 공기 속에 시원한 곳이 높은 곳, 그곳에 사는 붕어들은 신선이 된다네요. 천연기념물 어름치도 있고 모래무지 갈겨니 등이 사는 곳, 그곳에서 대물 붕어를 만났습니다.
<laughs> 요만한 게 나왔어요. 요만한 게. 우, 그래도 이십, 이십이 센티미터 조금 안 되네.
아침이면 추워서 두꺼운 옷을 입어야 하는 곳, 한여름 피서 낚시에 제격인 곳입니다.
어휴, 야, 야, 야. 붕어냐, 발갱이냐, 이것도. 발갱이 같네.
아침이면 추워서 두꺼운 옷을 입어야 하는 곳, 여름 피서 낚시에 제격인 곳입니다.
어째 끌고 가더라. 에이,
아침이면 추워서 두꺼운 옷을 입어야 하는
에이, 참. 예, 새벽 다섯 시가 지나고 있습니다. 아, 두 시부터 세 시간 동안 낚시를 했는데요. 뭐, 발갱이, 돌, 돌고기, 마자, 그런 잡고기만 덤비네요. 그리고 붕어, 잔챙이 한 마리, 일곱 시, 일곱 시 조금 못 미치는 잔챙이 한 마리 잡았습니다. 이게 아닌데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야, 참 아, 아깝습니다. 예, 케미 교체했습니다. 지금 다섯 시 반인데요. 해가 조금 짧아지긴 했네요. 예, 아침 식사하고 왔습니다. 지금은 잡고기들이 그렇게 덤비네요. 잡고기가 피라미, 돌고기, 또 천연기념물인데요. 어름치라고도 있더라고요. 어름치도 나오고 또 잔챙이 붕어들까지, 또 발갱이, 뭐 하여튼 여기 있을 고기 다 있는 것 같아요.
하늘 닿은 대관령길 맑은 물에 숨쉬는 빛, 도화모엔 붕어 한 마리 실선 꿈꾸며 불닭지. 맑은 물 맑은 공기 속 시원한 바람 머물 곳. 서울의 더위는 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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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아무 붕어 만나러 가요. 산 그림자 물결 위로 붕어의 꿈이 흘러가 또 닦는 작은 물고기 신선처럼 고요하네. 또 아무야 속삭여줘 붕어의 마음 깊은 곳 시원한 바람 날 불러 불러 그곳으로 가고 싶어. 맑은 눈물 맑은 공기 속 시원한 바람 머물 곳 서울의 더위는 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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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아무 붕어 만나러 가요.
예, 둘째 날 밤낚시 준비하겠습니다. 지금 저녁 식사하고 왔고요. 시간은 아직 일곱 시가 안 됐어요. 근데 지금 또 유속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찌가 계속 흐르는데, 어두워지면, 어제도 보니까 어두워지니까 괜찮아지더라고요. 오늘도 그러겠죠. 예, 케미 교체 완료했고요. 밤낚시 준비 마쳤습니다. 유속이 줄어드네요. 어, 물 흐름이 이제 약해지고 있습니다. 예, 조금 전에 어, 아홉 치 이십구 센티미터 조금 넘는 붕어가 한 마리 나왔습니다. 아, 워낙 입질이 없으니까 카메라를 꺼놓고 있었거든요. <laughs> 그러다 보니까 어, 영상을 남기지 못했는데, 아, 좀 아쉽네. 이제 붕어 같은 붕어 이제 처음으로 잡은 거예요. 이틀 만에. 음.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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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끌고 간다, 끌고 간다, 끌고 와. 어이, 어이. 이걸 채야 돼 말아야 돼, 이씨. 또 서버리냐?
잘라먹고 끝에만 조금 남았어요. 그래도 뭐, 이 현지인들이 쓰는 거니까 한번 써봐야지.
대관령 고지에 사는 붕어를 찾아 떠납니다. 맑은 물 맑은 공기 속에 시원한 고지대 높은 곳,
어휴, 어, 이거 걸었다.
그곳에 사는 붕어들은 신선이 된다네요.
이것도 지렁인데.
천연기념물 어름치도 있고 모래무지 갈겨니 등이 사는 곳, 그곳에서 대물 붕어를 만났습니다.
뭐냐, 이거. 이것도 지렁이거든?
아침이면 추워서 두꺼운 옷을 입어야 하는 곳, 한여름 피서 낚시의 제격인 곳입니다.
지렁이 다른 거야, 이거. 에라이, 발갱이네, 이래. 이씨, 발갱이가 지렁이 따먹었어, 이씨. 그 다 하늘 다 먹었냐, 또? 아이, 써가지고. 아이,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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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갱이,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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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너 죽을래?
아침이면 추워서 두꺼운 옷을 입어야 하는 곳, 한여름 피서 낚시의 제격인 곳입니다.
짠챙이, 이게, 이게. 아이고, 야, 돌고기. 아유, 메기 새끼. <laughs> 야, 메기 새끼가 지렁이 먹다가 걸렸네. 메기가 아니라 똥자개 새끼네, 똥자개. 마가사리. 에라이. 열 시 반이 됐네요. 야, 진짜. 조금 더 앉아있다가 쉬도록 하겠습니다. 예, 세 시가 조금 지났습니다. 어, 한 세 시간 좀 넘게 잔 것 같으네요. 어, 추워요, 여기 진짜. 침낭, 그것도 오리털 침낭 속에서 잤는데도 춥게 느껴지더라고요. 지금 또 잠, 점파 하나 입고 있고. 아, 근데 생각 이상으로 붕어가 안 나오네요. 어디 거, 어이씨, 어디로 가? 어디로 가? 크지도 않아. 근데 이렇게 힘을 쓰네.
그러니까 말이에요. 아씨, 크지도 않아. 에이, 쬐끄만 놈이, 씨. 힘쓰네. 뭐야, 이거. 발갱이야, 또?
이게 있는 거야.
아, 진짜, 씨. 아, 짜증나. <laughs> 발갱이 안 나와. 어떻게 된 게. 예, 날이 새고 있네요. 아, 참. 이 밤낚시, 뭐, 낮에도 안 됐어요. 근데 어떻게 오자마자 그냥 똥어리 두 마리 잡는 바람에 기대가 컸습니다만, 그 기대가 큰 만큼 또 실망이 엄청 크네요. 어, 뭐 이런가 몰라. 참. 아이고. 예, 날이 밝았습니다. 캠 교체해야 되겠네요. 아이고, 참. <laughs>
전두환 씨는 전두환 이외에는 없어.
전두환이 먹었대?
전두환이는 먹을 것도 있고.
예, 이제 햇살이, 예, 높이 솟았습니다. 어, 오늘 여기까지 해야 되겠네요. 어, 여기는 대관령, 어, 넘어가기 전이에요. 도암댐, 도암호라고 하는데요. 그 최상류권입니다. 여기서 이박 삼일 낚시를 했는데요. 처음에 온 날 낮에 옆에 연대장님이, 어, 대물을 두 마리 걸어냈고, 그 이후로는 뭐 거의 모랑입니다. 제가 지난밤에 잡은 게 이제 월척에 조금 못 미치는 준척붕어 하나고, 그리고 뭐 이렇다 할 입질이 없었습니다. 입질이 없는 게 아니라 붕어가 없었던 거죠. 뭐 입질은 정신없이 합니다. 피라미, 불거지, 또 돌고기, 어, 천연기념물인 어, 어름치 이런 것까지 있고요. 그냥 정신없이 입질을 하는데 하여튼 덥질 않아서 좋았습니다. 밤에는 오리털 침낭 속에 들어가 자는데도 추워가지고 아유, 너무 온도 차이가 많이 나더라고요. 하, 붕어 잡으러 오려면 여기 오지 말아야 되고요. 그냥 여름철 한여름에 음, 좀 시원한 데 와서 낚시하려면 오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거는 여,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어디 봅시다. 우와, 씨, 이런 게 나왔단 말이지.
대관령
아, 야.
맑은 물에 숨
어, 어, 저기 있다.
나도, 나도, 나도.
도암호 붕어 한 마리 신선 꿈꾸며 돌 던지 맑은 물 맑은 공기 속 시원한 바람 머물고 서울의 더위는 멀리
요게, 예, 이게 어름치인데, 어름치는 이거는 천연기념물이에요. 이거 바로 방, 방생해야 됩니다. 요거 좀 방생 좀 해주세요. 예. 아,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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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말로.
아, 이렇게 하지 말고 이렇게 해야지.
멀리 도암호 붕어 만나러 가요.
잘 나오게. 잘 나오게, 이렇게.
아이고, 참. 저런 게 나오냐, 어떻게. 살살, 살살 놔줘, 살살.
산그림자 물결 위로 붕어의 꿈이 흘러가 돋았는 작은 물고기 신선처럼 고요하네.
오이, 저는.
도암호야 속삭여줘 붕어의 마음 깊은 곳 시원한 바람 날
저기 가네. 어이. 야, 내 거 물지 마. 내 낚싯대 물지 마.
나오지?
불러 그곳으로 가고 싶어. 맑은 물 맑은 공기 속 시원한 바람 머물고 서울의 더위는 멀리 멀리 도암호 붕어 만나러 가요.